최근 전자파를 차단해 탄소 열판을 만들어 제품에 적용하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이 기업에서 만드는 제품은 전자파가 없고 원적외선 방사율이 90% 이상으로 숲속과 같은 환경을 만들고 있답니다. 몸속 깊숙이 침투하여 노폐물 배출과 혈액순환, 피부 미용, 근육통, 관절염, 아토피, 성인병 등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질병에 대한 면역력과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고 세포를 진동시켜 체내 깊숙이 열을 전달하기 때문에 체온이 유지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소 난방을 하게 되면 생육각선이 나와 몸속 세포의 분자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난다는데, 그렇게 되면 인체의 세포 성장을 촉진시키고 세포 조직을 활성화시켜 독성 물질이나 중금속을 체외로 빼내는 효과를 거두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난방을 할 때 열 손실이 거의 없고 탄소 미립자들이 순간 발열하기 때문에 초스피드의 난방이 가능합니다. 실외에서도 난방에 사용이 가능하며 인체에 유익한 빛과 열을 전달하는 건강 제품입니다. 간편 시공, 반영구적인 수명, 저렴한 비용을 자랑하며 주로 주택가 아파트, 펜션 등에 어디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고 찜질방, 사우나, 사무실, 숙박업소, 산후조리원, 노래방 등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의 압착 필름은 섬유열판 형태로 만들어 방석이나 요 침대, 소파, 매트에 사용할 수 있고 필름 형태로 만들어 주택가 병원, 학교 등의 바닥이나 벽 등을 난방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고열의 열판으로 만들어 찜질방이나 공업용 건조기, 페인트 건조기 등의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우성하이엘 김석성 대표는 나노 탄소사열판은 건강 장수 시대의 필수품이라며 무전파 원적외선이 나오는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자신 있게 힐링 웰빙을 약속할 수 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노폐물 배출, 혈액순환, 전자파 방지, 음이온 발생, 항균 작용을 하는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어 아주 유익한 생활 필수품이라고 주장했습니다.